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장미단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푸른 세상 속을 나르는 우리 두 사람.
잘한다.
민수 오빠 반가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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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신경 쓰지 마요. 그렇고 그런 얘기들. 골치 아픈 일은 내일로 미뤄버려요.
잘한다.
인생은 한 번뿐 후회하지 마요. 진짜로 가지고 싶은 걸 가져요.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장미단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불타는 장미단 당신과 나와 우리 둘이 함께.
장기 전에 불렀던 거구나.
이거 그때 불렀던 거잖아요.
묵구리를 해보자 네 목숨이 곤히 붙어 있을지. 묵구리를 해보자 미천한 명줄이 언제 고이어질지. 나무 사이에는 웅씨님이 연못바닥에는 수세기에 벽곡 너머에는 불사조가 나그네 뒤에는 도깨비가 교교하다 휘영청 마너리로세 얼쑤 수군대는 영산내 호랑이님 행차 아홉신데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그래 어디 한번 어깨춤을 덩실 더덩실 하자는 예로 제주를 보자꾸나. 이곳이 너의 무덤이로다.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우리 모두 함께 어깨춤을 덩실 더덩실 눈을 뜨면 사라질 곡두야 이 밤 산군의 길 위에서 너를 데려가게
와, 대박이다.
최고. 안예은 씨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싱어송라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안예은이라고 합니다.
오, 또 실제 목소리는 이런 목소리가 나오시는데 또 노래할 때는 또 바뀌고.
네,
아, 근데 이 하윤 양 영상도 조회수가 어마어마한데 영상 혹시 보셨나요?
네네. 예, 봤고요. 제가 찾아보기
오, 봤대.
좋아하는 거.
뭐가 너무 감사했냐면 정말로 제 영상을 너무 많이 보셨구나가 영상을 보면서 너무 그게 느껴져서 그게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감사했습니다.
울어. 좀 울어.
울 것 같아요.
어떡해. 어떡해. 죄송해요. 어떡해. 안아주면 더 울 것 같아요.
한번 안아주세요. 이렇게.
안아줘.
예, 아유. 네. 와.
공훈아, 너는 나 만났는데 왜 안 우는 거야?
어? 우와.
모두 여기 함께 모여 춤춰. 사람의 손톱을 주워 먹고 사는 서생원을 아시오. 쥐도 아니고 사람도 아닌 것이 묘한 모습이에다.
귀롱을 빼닮은 눈을 마주하여 솔찬히 놀라셨소.
사람도 아니고 쥐도 아닌 것이 바로 이 몸이었시다.
쥐가 몰려온다. 아니 저건 사람 때가 아닌가. 잔치가 열렸나 보.
대박이다.
우리도 얼른 가보세. 벌써 역시 어리석구나. 벌써 거참.
야.
비명을 전신에 나발처럼
신께서 너희를 버린다 하시니
강렬한 가뭄 끝에 단비처럼
길을 비켜라.
간장독을 전부 깨트려도 우리는 그림자도 되지를 않지. 고개를 들어 저 앞을 보게. 하하하하. 쥐떼가 몰려간다. 지철을 전부 뒤집으러 간다. 자치를 앞으로 간다. 극락의 기둥을 제가 먹으리. 벌써 가마를 질러하라.
비대로도 내로 이승에서 물러가네.
살짝 설렜어.
와, 마지막 쥐.
아유, 가운데로. 어우, 아니.
야, 노래 너무 재밌다.
미쳤어, 미쳤어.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아니 우리 하윤 양.
네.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우리 안예은 언니도 오늘 만났지만 그것보다도 같이 무대도 했잖아요.
아유. 네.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꿈을 다 이룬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오.
근데 아직 어려가지고 또 할 게 많으니까. 네.
할 게 많아요.
두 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나 즐거운 무대였어요.
즐거웠어요.
진짜 좋아 보이더라. 와, 최고다.